네, 안녕하셨습니까. 고교수 약초 TV입니다. 오늘은 숙지황의 성분과 효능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소제목으로 숙지황은 당뇨에도 효과가 있다 그랬습니다. 숙지황은 전통적인 그런 효능으로서 우리가 하초에 음액을 보충하는 약 또는 보혈약 이렇게 구분하고 있지만, 자, 약리로서 당뇨에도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제목으로 붙여봤습니다. 자, 숙지황은 이게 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흔히 뜨거운 물에 담그는 걸 숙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증숙이라는 개념으로 이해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생지황을 9번 찌고 9번, 그렇죠, 말린 것, 그걸 구중구폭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구중구폭이라고 하는 법제 또는 수치 과정을 거쳐서 생지황의 이와 같은 구중구폭 과정을 거쳐서 만든 것을 숙지황이라 합니다. 생지황은 보통 한방효능에서 상초의 음액을 넣어주는 약인 반면에 이 숙지황은 하초의 음액을 넣어주는 약으로 임상에 많이 씁니다. 자, 생약명으로는 Rehmanniae Radix Praeparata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자, Rehmanniae Radix 자체가 지황을 의미하죠. 뿌리를 쓰는 것이고, 그리고 숙지황의 의미로 이와 같은 praeparata라는 이름이 붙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기원식물은 지황, 즉 Rehmanniae glutinosa라는 식물의 뿌리를 구중구포한 것이다 라고 소개를 했고, 자, Rehmanniae라는 것은 러시아 황제의 시의 의사죠. 시의 레만이라는 사람으로부터 유래됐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glutinosa라는 종명은 점액이, 그죠? 점액을 덮어 쓴 거다, 그런 의미라고 합니다. 이 뿌리에 보면 점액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아마 그런 특징 때문에 이런 학명이 붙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한방 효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맛과 약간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간과 신장으로 귀경한다. 자, 우리 몸에 상초 부분에는 심장과 폐장이 있고, 가운데 중초 부분에는 비위가 있고, 하초 부분에는 간장과 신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몸은. 그러니까 이 숙지황은 하초에 작용하는 약이다. 간신에 작용하는 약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반면에 생지황, 지황을 생으로 쓸 때에는 이것은 상초에 음액을 넣어주는 약으로 주로 씁니다. 그래서 심폐에 작용하는 약으로 우리는 기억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와 같이 한방의학에서는 가공 방법에 따라서, 수치에 따라서 이와 같이 약이 작용하는 부위가 달라진다, 약효가 달라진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서양의학에서는 다소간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동양의학에서는 이것이 사실로 받아들여지고 있고 오랜 세월 동안 그렇게 사용해 왔습니다. 자, 숙지황의 한방 효능은 보혈자음한다. 자, 보혈제로서 숙지황을 분류를 하고 있고 음액도 넣어주는 약이군요. 그러니까 이 숙지황은 보혈제이면서 보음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보혈과 보음을 같이 하는 약이다. 혈액을 보충하는 약이고 음액을 보충하는 약이다. 음액이라 하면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액을 보충해준다. 그 재료를 공급해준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죠. 자, 호르몬의 재료를 공급한다라고 이제 협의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자, 혈액을 더해주고 또 그런 물질액, 즉 호르몬과 같은 것을 더해준다라고 이해를 하면 좀 더 이 한방의 효능을 이해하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익정 전수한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정기를 보하고 골수를 메워준다 그랬습니다. 현대인도 최근에 불치의 여러 가지 난치 질환 중에 이 골수와 관련된 질환이 많습니다. 그렇죠. 골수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캔서도 골수암도 있을 테고 또 관련돼 가지고 또 무슨 백혈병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것을 다룰 수 있는 효과적인 약물의 개발은 그렇게 쉽지가 않은 상황이죠. 자, 숙지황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전에 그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고 또는 우리 몸을 건실하게 하는데 골수. 자, 골수라고 하는 것은 한방의학에서는 신장소관입니다. 키드니 소관입니다. 그래서 이 신장에 작용하는 이 숙지황이야말로 골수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 이것이 부족할 때 이걸 채워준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질병에 따라서는 우리가 골수, 척추 안에 이 골수가 상당 부분이 비어 있는 상황이 발생하는 질환도 있습니다. 이럴 때 참 서양의학에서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럴 때 이 숙지황과 같은 본초를 우리는 꼭 기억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정액을 더해준다 또는 정기를 더해준다는 관점에서 우리가 남성의 경우도 그렇고 여성의 경우도 그렇고 우리 몸에 필요한 물질액을 보충해 준다는 의미에서 협의적으로 호르몬이라 얘기할 수도 있고 더 협의적으로는 성호르몬이라 얘기할 수도 있고 이런 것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숙지황을 쓸 경우는요, 임상적으로 남성의 경우는 정력이 증강됐다라고 느끼는 사람이 많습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보통 보양제를 쓰는 경우가 보통 우리가 정력제로 얘기를 하죠. 예를 들면 녹용, 두충, 파고지, 육종용, 토사자, 이거 전부 하초, 그죠? 보양제로 얘기하지만 임상에서는 사실상 이 숙지황을 쓸 때 정력이 더 강해졌다라고 느끼는 남성들이 임상에서는 많고 그것을 또는 임상가에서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익정이라고 하는, 익정전수라고 하는 이와는 같은 효능 속에서 그 일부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한방의학의 대가이신 우리 육창수 선생님께서 저한테 항상 얘기를 할 때 이런 말씀합니다. 아이고, 야, 그 저 정력에는 숙지황만한 게 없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처음엔 제가 보음제, 보혈제로만 공부를 했는데 도대체 이게 저 말씀이 과연 무슨 말씀일까? 처음엔 이해를 못했습니다만은 지금 와서 이렇게 보면은 익정전수라고 하는 이런 효능 속에서 충분히 그런 말씀이 타당할 수 있다 라는 말씀을 생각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성분입니다. 이 성분에는 iridoid 배당체, 그 배당체를 천연물화학적 용어로서 저 그림에 보는 것처럼 glycoside라고 소개를 하는데, 이것은 이와 같은 유기화합물에 당이 결합돼, 당, 영어로 슈가, 이런 것이 결합되어 있는 걸 glycoside라고 합니다. 배당체라고 하죠. 일본인들은 이걸 하이토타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배당체나 뭐 하이토타이나 뭐 어떻게 읽든 같은 뜻입니다. 영어로는 glycoside, glycoside.
유기화합물에 당이 결합되어 있는 그런 물질 천연물에서 glycoside라고 한다. 배당체라고 한다. 자, iridoid 배당체 그런 소리입니다. Iridoid glycoside. 자, iridoid라는 게 뭔가? 이것은 모노테르펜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자, 모노테르펜이 뭔가는 또 알아야죠. 식물이 자체적으로 약과 같이 자기가 필요에 의해서 만드는 생합성하는 그런 화합물 중에는 테르페노이드라고 하는 그런 물질군이 있다. 이렇게 제가 누누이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인삼에도 말씀드렸고, 그렇죠? 특히 콩과식물 얘기할 때 감초, 황기 얘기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모노테르펜은 탄소 10개짜리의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것은 이소프렌이라고 하는 탄소 5개짜리가 2개 결합되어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주로 향기 성분들이 많습니다. 여기에 당이 붙으면 또 얘기는 달라지지만 이 기본적인 모노테르펜은 대부분 향기 성분이 되겠습니다. Iridoid 배당체도 이와 같은 모노테르펜의 배당체 형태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모노테르펜 중에서도 이 구조에서 보는 것처럼 이와 같이 구조적으로 이것을 화학명으로 얘기한다면 사이클로펜테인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사이클로펜테인 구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은 모노테르펜 종류 중에 사이클로펜테인 구조를 가지고 있는 화합물을 iridoid 화합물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 숙지황의 대표적인 iridoid 성분은 배당체는 catalpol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catalpol, 여기 catalpol이라고 하는 이 물질이 되겠습니다. 보통 2.6에서 4.8%를 함유한다 그러면 대단히 많이 들어있는 겁니다. 천연물에서. 이게 주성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숙지황 하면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수 있는 성분은 catalpol, 이렇게 기억을 해야 아, 생약학을 좀 공부를 했구나. 아, iridoid 배당체구나. 이것이 모노테르펜계 물질이구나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전문성을 유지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 외에 forsythiaside라든가 acetoside 뭐 이런 페놀계 물질들이 이런 것도 다 생리활성 물질인데 간 기능 개선이라든가 또는 항산화 작용, 이런 다양한 생리활성들이 보고되는 물질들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페놀계 배당체 물질들이 들어있다. 그래서 숙지황은 이 phenolic compound, 페놀성 물질과 모노테르펜계 iridoid 배당체 물질이 주성분으로 들어있는 그런 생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약리작용을 보게 되면 항피로작용이 있습니다 라고 소개를 했는데, 다당체 성분, glycoside 계통의 물질, 이런 것이 항피로작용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혈당 강화작용이 있다. 제가 소제목에 당뇨에도 효능이 있어요 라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효능에서부터 얻어지는 것이고, 또 하초에 이와 같이 제가 협의적으로 호르몬이라는 이런 음액을 보충한다는 관점은, 즉 호르몬 중에는 인슐린과 같은 물질도 다 호르몬에 해당이 되고, 이것이 한방의학에서 말하면은 음액이라는 관점에서 볼 수 있으면, 음액을 보충하는 이 숙지황으로서 이런 혈당 강화 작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다 그와 연관성이 있다. 보음제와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기억력을 증진시킨다는 것은 이것이 간장과 신장으로 기경하는데, 이 뇌라고 하는 것은 신장소관입니다. 골수도 신장소관이고 뇌도 신장소관이고 머리털도 신장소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장에 작용하는 숙지황으로서 기억력 증진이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한방의학적으로도 타당할 수 있는 그런 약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강심작용이 있다. X레벨에서 증명이 됐다는 것이고, 사하나 이뇨작용이 있다. 그래서 카탈폴 성분이 이와 같이 변도 풀어주고 이뇨작용이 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항불안작용과 같은 정신신경계에도 효과를 나타낸다라고 소개를 했고요. 항염작용은 이와 같은 사이토카인류의 억제작용이라고 하는 메커니즘으로부터 항염작용이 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항알러지 작용이 있고, 티로시나제 저해작용이라 그러면 이런 것은 미백작용과 관련이 됩니다. 이것은 화장품 소재라든가 또는 inner beauty food와 같은 그런 제품을 개발하는데 이와 같은 약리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엘라스타제 저해 효과가 있다면 이것은 주름 개선과 관련된 그런 효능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기능 화장품이나 또는 inner beauty food의 개발에 있어서 이 숙지황은 상당히 의미를 갖는 생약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항산화 작용이 있다라고 논문으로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팔미지황환이라는 방제를 소개하고자 하는데, 이것은 육미지황환이라고 하는 처방에 계지와 포부자가 들어간 겁니다. 포부자는 부자를 포한 것이다 하는 것인데, 부자를 보통 증숙해 가지고 가공한 겁니다. 보통 가공부자라고도 얘기하는데, 부자는 아코니틴이라고 하는 강력한 맹독성 알카로이드를 함유하고 있는 약이죠. 보통 우리가 과거에 사약으로 쓰는데 이 부자가 많이 쓰여졌다는 말은 제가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만큼 독성이 있는 약이지만 이것이 포할 때 독성은 200분의 1로 감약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일본의 오사카 대학 약학대학의 기다가와 교수가 논문을 통해서 밝힌 바가 있습니다. 즉 아코니틴이라고 하는 이 알카로이드, 맹독성 알카로이드에서 아세틸기가 유리되면서 독성이 200분의 1로 감약이 된다. 즉 LD50으로 이것을 증명을 해주셨습니다. 당시에 이와 같은 연구도 한방을 과학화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그런 연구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과학화라는 것은 evidence, 증거에 의약한 의약학으로 이것이 발전할 때에 최근에 그걸 과학화라고 합니다. 그럼 포부자를 쓸 때 부자를 쓰는 것보다 왜 독성이 줄어드냐 하는 것을 이와 같이 과학적으로 약리학적으로 증명을 해주길 바라는 거죠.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자, 그런 면에서 기다가와 선생은 역할을 한 바가 있습니다. 제가 긴키대학에서 포스닥 과정에 있을 때 우리 기다가와 선생이 오사카 대학 약학대학을 정년하고 긴키대학의 학부장으로 와 계셨었습니다. 굉장히 엄한 선생이었던 걸로 제가 들었고, 제가 그 구보 선생 밑에 방이기 때문에 기다가와 선생에 대한 뭐 구체적인 그런 제가 정보는 없습니다만은 학문적으로는 이와 같이 한약을 과학하는 데 기여했던 분이다 라고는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팔미환은 이 부자라고 하는 것이 명문이라고 하면 한방의학에서 오른쪽에 있는 신장을 의미합니다. 우리 몸에 신장 두 개가 있지만 우측 신장을 명문이라고 하는데 이 명문에 화기를 불어넣어주는 약이다. 그런데 이 명문은 심장을 싸고 있는 이 심포와 직접적으로 경맥이 연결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자를 잘못 쓰면 과거에 생명을 잃는다. 그죠? 심장이 바로 어택이 간다는. 그러나 하초에 명문에 화기를 넣어준다는 말은 노인들의 경우는 전부 하초의 양기가 하탈이 돼가지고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소변도 지리고, 그러니까 기저귀도 차야 되고, 소변도 자주 마렵고, 소변도 잘 나오지도 않고, 이것이 전립선 비대, 이런 하초의 양기가 부족해가지고 생식 기능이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생활의 질이 무지하게 떨어지는 겁니다. 노인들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노인은 얼마나 사실 불쌍합니까? 그러나 우리도 노인으로 다 사람은 노인이 되고 또 세상을 뜨는 거 아닙니까? 저도 이제 노인으로 접어드는 나이지 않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이와 같이 하초에 직접 화를 양기를 불어 넣어줄 수 있는 약은 노인들의 보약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독성도 가지고 있는 것을 가공을 통해서 독성을 감약시켜서라도 노인들의 보약으로 쓸 수 있는 것이 바로 팔미지황환이 되겠습니다. 하초의 음액을 넣어주는 육미지황환에 여기에 부자라고 하는 직접 따뜻한 기운을 하초 부분에 불어넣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노인들이 맨날 다리, 무릎이 시리고 저리고 아프고 어떤 약을 먹어도 듣지를 않는 이런 무릎 꼬뱅이 아프고 말이죠. 걷질 못하고 무릎 굽히지도 못하고 이런 굉장히 고통스러운 노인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약이 바로 이 부자인 것입니다. 최소한 소변이라도 제대로 봐야 되지 않습니까? 소변이 너무 자주 마려가지고 버스를 못합니다, 노인들이. 그래가지고 전부 다 기차, 화장실 있는 기차밖에 못하는 그런 불행한 일들이 바로 이 노인 세계 아닙니까? 우리가 인간 100세 시대를 살아가면서 이 노인들한테 조금이라도 생활의 질을 올려줄 수 있고 건강을 찾아줄 수 있는 약이 뭐냐라고 선택을 한다 그러면 바로 이 팔미지황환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육미지황환의 핵심이 숙지황이기도 하듯이 이 팔미지황환에도 핵심적인 약이 바로 이 숙지황이면서 산약산수유라고 하는 하초보음제와 택사라고 하는 소변을 잘 풀게 하고 신장에 열을 내려서 신장염을 다스리는 약과 목단피라고 하는 혈액순환 약과 백복령이라고 하는 이수이뇨제, 요것이 들어간 것이 바로 육미지황환이고, 여기에 계지와 포부자라고 하는 약이 추가가 됨으로 해서 팔미지황환이라는 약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노인의 보약으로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노인은 선생님 누굽니까? 남자 할아버지예요? 할머니예요? 다 포함이 됩니다. 무릎 꼬뱅이 아픈 게 뭐 할아버지만 아파, 할머니도 아파. 소변 지리는 게 뭐 할머니, 할아버지 다 마찬가지. 노인은 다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노인은 대변을 밀어내는 힘이 없어가지고 대변을 제대로 못 보는 겁니다. 그 노인들한테 강력한 사하제를 쓰면은요, 노인들이 기운이 하탈이 돼가지고 시름시름 앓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인들은 근본적으로 변을 잘 보려고 하면 이와 같이 하초에 진기를 넣어주고 하초에 화기를 넣어주는 이런 팔미환이 어떤 의미에서는 노인들의 진정한 변비를 개선해주는 약일 수도 있습니다. 노인성 변비에. 물론 이런 데에다가 마자인, 특히 대마의 씨 같은 이런 건 환각성분이 없어요. 마자인 같은 것이 좀 추가되면 훨씬 더 금상첨화가 되겠습니다. 노인성 변비에는. 노인은 변을 밀어내는 힘이 없어 그 정도 양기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남성들이 70 이후가 갔을 때 전립선 비대로 인해 가지고 소변이 잘 안 나올 때 활용할 수 있는 한약이 뭐냐라고 하면 그런 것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팔미지황환이 아닐까라고 봅니다. 물론 양약의 도움을 받아서 또는 건강기능식품의 쏘팔메토도 있고, 하지만 팔미환도 충분히 추천해 줄 만한 그런 노인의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또 이와 같은 전립선 비대도 장기적으로 이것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겠다. 물론 호르몬과 관련해서 이와 같이 당뇨에도 이것은 임상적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혈당 강하 효과도 있고요. 물론 노인들의 성기능 부전에 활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팔미지황환의 쓰임새가 아닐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우리가 명절이 되거나 그러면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한테 무슨 선물을 해드려야 되나. 제일 좋은 것은 현금이라 얘기하지만은 돈 아무리 가지고 있으면 또 뭐합니까? 그래도 건강을 챙길 수 있는 거라면 이런 팔미지황환 이런 것들을 좀 선물을 해드리는 것도 효도가 아닐까. 효라고 하는 것은 우리 배달민족이 가지고 있는 정말로 자랑스러운 전통이죠. 전 세계에서 만약 우리 대한민국 한민족 배달민족이 세계의 선진민족으로 떨칠 수 있는 날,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효사상이야말로 전 세계 사람들한테 널리 펴야 될 수 있는 그런 생각이라고 <laughs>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홍익인간 포함해서 말입니다. 자, 오늘 또 이런 얘기하다 보면 또 30분 훌렁 넘어가겠습니다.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